진짜 유명합니다. 이거는 돈키호테 가면 반드시 사셔야.
간니닌니 패밀리.
이곳은 일본의 돈키호테. 없는 게 없는 것이죠. 여행객들은 백 퍼센트 들르는 곳. 간니닌니 가족도 출동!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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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우리 일본 여행 너무 잘 다녀왔죠?
재밌었어.
<laughs> 돈키호테에 들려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쇼핑을 하고 왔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근데, 근데
이 큰 가방이 거의 터져나갈 정도로 사왔어. 자, 오늘은 돈키호테 먹거리 그리고 약품들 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간장 계란밥 만들기 세트.
진짜 유명합니다. 이거는 돈키호테 가면 반드시 사셔야 한다고 해요. 저희도 사실 아직 맛은 못 봤어요.
마늘 후리가케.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따로 뿌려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이 조합.
우와.
자, 먹어봅시다.
음, 맛있어.
맛있어? 엄마도 먹어봐야지. 음, 짜다. 밥 더 있어주나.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왜 후리가케가 있으니까 씹는 맛이 있어.
음. 음.
딩동댕동.
아, 이게 컵누들인가 지금?
응.
아.
이게 박스처럼 되어 있어. 이게 돈코츠 맛.
음흠. 돈코츠 맛.
원래는 마늘 돈코츠 맛 사려고 했는데 잘못 산 거예요, 사실.
음. 아, 이거, 이거.
요거는 이치란.
이치란 정말 유명하죠.
음, 두 개 들어있네, 두 개.
음.
이것도 유명한 컵라면.
근데 엄청 미니 사이즈예요.
딱 제 손 크기입니다.
진짜 진짜 작은 미니 사이즈. 이건 한국에서 구입할 수가 없죠.
어, 그래요?
어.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치이카와 먼작귀 애들로 된 컵라면.
아유, 귀여워라. 그래서 요, 요, 이, 이 미니 사이즈 이게 진짜 귀엽고요.
미니 사이즈.
손바, 요, 요 손가락 사이즈. 요렇게 과자. 따라라란따 따라라라. 소개해 주시죠.
요거는 그 키캣 복숭아 맛인데 일본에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음. 오.
그래서 사온 겁니다. 애들 주려고.
아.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엄마가 회사 가져가려고 샀지.
이거는 일본에서 유명한 민티야.
이거 유명해?
음, 두쫀쿠 닮았다.
음. 맞아요.
먹어볼래?
맛있겠지? 지금?
어, 두쫀쿠를 닮은 말차 모찌. 말차 맛.
말차맛 먹어보자. 음, 맛있다. 칼디라고 하는 또 다른 매장이 있는데 칼디에서 구입한 트러플, 트러플 포테이토 칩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열지 마세요. 다 선물용이에요.
이거는 빵에 발라 먹으면은 메론빵 되는 스프레드고요. 요거는 명란입니다.
맞아요. 요거 엄청 유명하더라고. 오, 뭐 여름 빵도 없는데.
크래커 가져왔지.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먼저 명란.
오, 되게 사각사각거리는 느낌이다.
어. 한번 먹어봐요, 그 상태에서.
원래는 구워 먹는 거야. 난 정석대로 먹을래. 자고 있어, 얘?
아니, 눈 감고 있어. 아니, 눈 이렇게 해서 기대고 있어. 자, 구워왔습니다. 먹어볼까요?
내가 영상에서 본 거는 바삭바삭했는데
음. 아, 엄마가 짧게 구워서 그런 것 같아.
멜론 맛이 난다.
진짜?
응.
우와. 다음은 명란.
어, 이거 그 맛이다.
뭐, 무슨 맛?
우마이봉.
아, 진짜?
응.
맛있어?
어, 이거 내 취향인데?
<laughs> 응.
우마이봉 맞나요? 그리고 요거는 마유인가? 그거입니다.
마라유. 마라유인가?
고추기름인가? 모르겠어. 이거 근데 엄청 유명해가지고
응. 맞아요. 밥에 비벼 먹으라고 하던데.
응, 엄청 맛있어 보여.
응. 오케이.
그리고 녹차들.
녹차 가루를 사왔고요. 잎녹차는 요거는 공항에서 산 건데 딱 일본풍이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아껴두고 조금씩 먹으려고 합니다.
이건 뭐죠?
이거는 용각산 캔디인데 먹으면 입이 시원해져. 이게 이게 인기가 많아서 한국에서도 파는 걸로 알고 있어. 근데 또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래서 간 김에 하나 선물용으로 사왔습니다.
음. 다음은 약입니다.
약!
요거는 제가 산 건데 트란시노 화이트C 피부 밝혀주고 약간 그런 약, 어, 알약.
음. 음. 알약이야? 어디서 알았어?
먹, 먹는 거. 유명해 이거.
음.
색소 침착, 막 기미 이런 주근깨 피부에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샀습니다.
음. 아, 좋아요. 엄마도 그럼 좀 먹겠습니다. Thank you.
이거 언니도 하얘지고 싶다 해가지고 얼마나 더 하얘질지 모르겠지만 같이 이렇게 두고 두고두고 먹으려고 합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종합감기약.
그래서 일본의 국민종합감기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코감기, 무슨 감기 이렇게 전용인데 요거는 두루두루 종합감기약.
음, 다 코랑 목이랑 다 이렇게 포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이렇게 그냥 하나씩 가방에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건 둘 다 위, 둘 다 가루 타입이고 요거는 캐베진? 그건 카베진?
카베진. 음.
그건데 이건 언니가 많이 먹어요, 알약을. 근데 이거 가루 타입 있길래 샀고요.
음, 음.
요거는 약간 좀 속 안 좋을 때, 갑자기 그럴 때 즉각적으로 효과 나타나는 그런 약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요거는 뭐죠 이게?
급똥 브레이커! <laughs> 갑자기 이렇게 막 못 참을 응아, 응아가 확 나올 것 같은데 막 미칠 것 같을 때 그때 먹으면 잠시 참을 수 있어.
아, 이거 아빠 거구나.
어, 아빠 거.
<laughs> 요거는 애기들이 먹는 약간 멀미약인데 제가 요즘에 멀미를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차나 이런 데서 기차도 그렇고 그래서 샀습니다.
음, 음. 어린이 걸 샀어요. 아직은 어린인가?
요게 되게 유명한 건데 맛있다 해가지고 약간 사탕처럼 이렇게 하면서 차 탈 때 하나씩 먹으려고 두 개 샀어요.
이랭. 그래요. 음.
이거. 뭔가 많죠? <laughs> 요거는 코스프레이죠.
<laughs> 맞아요.
이건 코고 이건 목.
코스프레. 저희가 요번에 다들 감기들을 살짝살짝 달고 가가지고 이거 드럭스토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목 스프레이 구매할 때 막 천재적 사고 모드로 생각해. 너 제대로 추천해준 거 맞냐? 이러면서 막 엄청.
어.
그래서 재민아이가 막 이렇게 화나가지고 이제 아빠가 나 이번에 온천 왔다 이러면은 아 온천에 오셨군요. 천재적 사고 모드로 재밌게 사용하신 후에 목 스프레이 칙칙 뿌려주세요. 이러면서 맨 뒤에 막 어, 천재적 사고 모드로 목 스프레이 칙칙 뿌려주세요.
어, 말끝마다.
이번에 일본 여행 되게 재밌었고 뭔가 좀 크고 오다 보니까 약간 옛날엔 돈키호테에서 인형 아기자기한 거 많이 샀으면은 이제는 약간 생활용품 먹을 것 좀 많이 산 것 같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이번에 화장품도 많이 안 사고 인형을 옛날에 막 사가지고 막 이렇게 하나씩 안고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요즘에 인형 많이 샀습니다.
맞아요. 뽑기도 많이, 가차도 많이 안 했어. 음.
우리 거기서 게임했지. 타고.
맞아요. 맞아.
태고인가? 이렇게 치는 북치는 거.
맞아. 자, 우리 이 탄 기대해 주십시오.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